남자답네. 공을 갖고 와갖고 찍고. 와, 남자다워. 이야, 스트레스 받았어, 스트레스 받았어. 공이 고구마 같아. 어, 잘한다. 이야, 축구하는 거야, 축구. 이야, 아, 옳지, 옳지. 왜 그렇게 못 살게 굴어, 공을. 사진 한 판 찍으려니까. 어? 야, 이놈 자식아. 너 수박 어디 갔어, 수박? 나한테 수박 어떻게 했어? 수박 찾아와. 수박 어디 갔어? 수박 찾아와. 우와! 천재다, 천재. <laughs> 아우, 기가 막히네. 말귀 다 알아듣네. 나 때 욕도 못하겠다, 내가. 아유. 아우, 이뻐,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